안녕하십니까. 찐도그 월드 대표 이정입니다. 오랜만에 우리 황순이 자견 다시 한번 올립니다. 우리 황순이 자견은 11월 17일 날 태어나서 오늘이 딱 86일 됐습니다. 이 황구 수컷입니다. 중장모보다는 조금 깁니다. 장모보다는 조금 덜 길고 중장모보다는 좀 깁니다. 황구 수컷. 얘는 제가 이름을 복돌이로 혈통서를 이미 만들었습니다. 복돌입니다. 두 번째 아이 장모 소개하겠습니다. 복돌아 수컷 잘 보십시오. 이 아이는 복돌입니다. 두 번째 아이 소개하겠습니다. 두 번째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장모입니다. 장모 수컷 황구 장모. 이 아이는 제가 복남이로 이름을 지었습니다. 복남이 수컷 두 번째 아이 복남이입니다. 잘 보시고 복돌이, 복남이 이렇게 이름을 지어놨으니까 마음에 드는 아이를 선택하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 암컷 재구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여자아이입니다. 재구입니다. 암컷 재구. 이름은 풍운입니다. 풍운이 암컷 재구. 풍운이 잘 보시고, 자, 이 세 마리의 부견은 우리 탄돌입니다. 아빠가 장모이다 보니까 애들이 장모로 잘 나왔습니다. 잘 보시고 복돌이, 복남이, 풍운이 셋 중에 마음에 든 아이를 선택하셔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답해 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 아이들은 11월 17일 날 태어나서 지금 현재 87일 됐습니다. 끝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 is calling you. Can you hear them screaming out your name?